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 제네시스BH 모델이고요. 자, 이쪽에 이제 조그로 따로 컨트롤하는 부품은 없는 모델이고 기본 7인치 순정 내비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지금 화면이 안 켜져요. 근데 제가 버튼을 아무리 누르고 볼륨을 조절해도 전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핸들 리모컨에서 컨트롤하면 소리가 나오다 안 나오다 하는데 하여튼 상태가 지금 삐리해요. 자, 이렇게 오디오 소리는 나오죠. 하여튼 화면이 전혀 보이지 않지만 이 핸들 리모컨에서는 작동을 하고 이쪽 버튼은 전혀 작동하지 않고요. 눌러도 돌려도 반응이 없어요. 요게 요 모니터 요 안으로 오는 메인 전원 보드에서 문제가 생겨서 요 증상이 나오는데 지금은 좀 상태가 심각한 편이고요. 저 보드를 일단 수리를 해야 됩니다. 근데 그 전에 좀 뿌옇게 보이는 게 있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잘못하면은 백화현상까지 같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부분도 점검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시면 저희가 일단 전원 보드부터 체크하고 그 다음에 다른 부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네시스 수리 잘 끝났고요. 백화 현상은 없네요. 백화 현상 특별하게 문제 없고요. 내비게이션 현위치 다 잘 나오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어느 정도 화질 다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이상 증상이 있으시면 오시면은 저희가 기본적인 것부터 점검을 하고요. 일단 아까처럼 화면이 안 나오는 거 화면부터 살려봐야 됩니다. 화면이 나오게끔 전원보드 먼저 고쳐야 되고 그 다음에 백화 현상이 또 발생을 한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나오지도 않는 화면을 저희가 보고 백화 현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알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먼저 이상이 확실한 부분부터 손을 봐서 화면이 나오게 한 다음에 그 이후에 화면 상태에 따라서 어떤 작업들을 또 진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시면 기본적인 것부터 점검을 해서 저희가 해결해 드리고 있어요. 대부분은 그냥 전원보드만 아까 같은 경우는 수리하면 되고요. 백화현상까지 같이 나오는 경우는 조금 드물긴 해요. 한 20대 중에 한 대꼴? <laughs> 그 정도로 발생을 하는데 그것도 다 수리는 가능하니까요. 언제든지 이상 증상이 있으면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